하나님 말씀 골로새 1장 16절 17절 두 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두 절 함께 봅니다. 만물이 그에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창조의 축복이 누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좀 길지요. 하나님의 갈망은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체혈한 자로 새 창조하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갈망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체혈한 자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체혈하셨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체혈하고 그리스도로 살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목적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계획과 목적지가 있어요. 그 계획과 목적지까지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 창세전에 영세전에 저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예수님이 창조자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비밀을 보면 골로새 1장 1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새 창조의 축복이 뭐냐면 삶의 터전이 바뀌어진 거예요. 이전에는 어디에서 우리가 살았냐면 흑암의 권세 안에 있었어요. 암흑의 권세 안에 있었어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로 옮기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터전과 근거가 바뀌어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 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새 창조의 비밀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성경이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올 때 단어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중요하게 다가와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어디서 확인돼야 되냐면 아들의 나라에서 확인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비밀은 뭐냐면 아들의 나라의 아들의 통치 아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께서 새 창조해 내신 거예요. 그리고 골로새 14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인에서 의인으로 새 창조되어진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비밀이 너무 놀라운데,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들의 소속이 바뀌었어요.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 된 거예요.
암흑의 나라에서 하나님 아들의 나라에 우리가 옮겨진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죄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 되어진 거예요. 죄 없는 자가 되어진 거예요. 아멘. 그리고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의 형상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리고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새 창조의 가장 축복된 비밀이 뭐냐면 나를 목적하던 삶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목적하는 삶으로 새 창조되어진 거예요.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새 창조되었냐면 예수를 위하여 새 창조되었어요. 오늘 수요일 이제 저녁 예배 때 이제 우리 중요한 메시지를 나눌 건데, 여러분 이 새 창조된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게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창조된 그 비밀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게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견고한 진이 있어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견고한 진. 아주 오래된 견고한 진이 있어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것. 그래서 여러분 그 견고한 진이 무너지지 않는 한은 영적인 비밀을 우리가 볼 수가 없고 영적인 비밀을, 영적인 세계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우리 자신이 잘 조명돼야 되는데 우리는 주를 위해서 새 창조된 자들이에요. 아멘. 근데 여러분 주를 위해 새 창조된 저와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 살지 못하게 하는 우리 속에 숨겨져 있는 사단의 견고한 진들이 있어요. 이 사단의 견고한 진들이 파괴되지 않으면, 이 사단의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비밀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숨겨져 있다가 우리 안에 사단의 도가 숨겨져 있다가 어떤 사건과 문제를 통해서 그 견고한 진에서 사단이 역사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지 못하고 또 옛날로 돌아가요. 그래서 반복되지 않는 문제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견고한 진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비밀이 우리에게 누려져야지만 새 창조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새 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이 뭐냐? 첫 번째, 아들의 나라로 옮겼잖아요. 아들의 이름을 누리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이 마귀를 멸하셨어요. 이 새 창조의 축복을 어떻게 누려야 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속하셨어요. 죄와 싸우셔야 돼요. 죄를 이기셔야 돼요. 죄 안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죄가 숨겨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죄와 싸우게 돼 있습니다. 그 죄와 싸우는데 어떻게 싸우냐면 예수의 피, 그 보혈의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죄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 주어진 그 구원을 확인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다. 저와 여러분들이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아니면 안 되는 나를 철저하게 발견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전진해 나가고 또 전진해 나가야 돼요. 그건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어요가 아니라 성령이 우리를 그곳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성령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주고 맡겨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능력을 누림의 비밀로 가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싸움의 대상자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싸움의 대상자는 혈과 육이 아니에요. 우리 싸움의 대상자는 사탄 마귀예요. 싸움의 대상자를 놓치면 그리스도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적인 비밀을 누리는, 이 새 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은 뭐냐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나를 목적하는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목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으로 새 창조되어진 거예요. 17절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 존속합니다. 그분은 교회라는 몸의 머리이십니다. 그는 근원이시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 제일 먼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이는 그분이 만물 가운데 으뜸이 되기 위함입니다. 골로새 1장 17절부터 18절은 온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전에 영세전에 이미 계셨던 하나님이세요. 아멘. 만물은 그분 안에 존속합니다. 이 존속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떨어질 수 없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떨어질 수 없는 관계. 부모와 자식이 떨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존속 관계라고 그러는 거를. 그리고 여러분, 원어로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서만 존재해요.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존재가 되어진 거예요. 흠정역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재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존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16절에 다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천지를 창조할 때 천지 만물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왕권, 주권, 권력, 권세 이것도 창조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의 모든 문화도 누가 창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목적하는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멘. 그래서 여러분, 권세도 권력도 예수가 창조해 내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권력이 주를 위해서 주님께서 창조하신 그 권력이, 주를 반대하는 권력은 사단의 권력이에요. 사단의 권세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두 가지 싸움이 있는 거예요. 새 창조의 이 비밀을 가진 자의 싸움과 사단의 싸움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위해서 살기를 목적하고 그 목적 가운데 이끌려가면 주님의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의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통치 그 비밀을 누리게 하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목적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이 땅에 만들어져 있는 그 왕권이나 주권이 전부 다 우리를 공격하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방해하는 것으로 돌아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잘 설정되셔야 돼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창조된 목적은 예수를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창조된 목적은 예수를 위해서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17절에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 존속합니다. 그분은 교회라는 몸의 머리십니다. 그는 근원이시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 제일 먼저 살아나신 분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몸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는 교회의 머리시고 그분은 근원이시고, 아멘. 죽은 사람들 가운데 제일 먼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이는 그분이 만물 가운데 으뜸이 되시길 위함입니다. 그리스도가 근본이요 첫 번째인 거예요. 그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떨어질 수 없는 존속적 관계 속에 있어요. 생명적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목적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는 두 번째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끌고 가시는 목적지가 어디냐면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새 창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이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새 창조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 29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 다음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였으니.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동일하게 창조되도록 미리 정하셨어요. 그럼 우리의 결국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간다는 말은 그냥 단순한 말이 아니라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체혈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체혈되어져 예수 그리스도를 체혈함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의 마음으로 체혈하여 예수의 마음으로 창조되어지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예수의 생각으로 변화되고 바뀌어지고 우리의 삶의 목적지가 예수와 통일하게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까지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채찍질하시기도 하고 책망하시기도 하고 반드시 그곳까지 반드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적지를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향한 목적지가 그리스도의 형상에 도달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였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다. 외아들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 맏아들이 되신 거예요. 예수와 동일한 형상으로 우리를 회복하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고린도전서 15장 48절에서 49절 말씀 보면 첫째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진 땅의 존재이지만 둘째 인간은 하늘에서 왔습니다. 흙의 인간들은 흙으로 된 그 사람과 같고 하늘의 인간들은 하늘에 속한 그분과 같습니다. 우리는 흙으로 된 그 사람의 형상을 지녔듯이, 그 다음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또한 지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을 오해하지 말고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아멘. 예수님은 사람이시죠. 하나님이고 사람이세요. 자, 우리를 하나님과 어떻게 회복하셨냐면 우리는 사람이죠. 아멘. 우리 안에 누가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이게 그리스도의 형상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은 사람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육신을 입고 있지만 우리가 육신을 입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가 아니라 이 육신을 입고 온 이 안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본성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내신 거예요. 나는 살 수 없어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지어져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성도의 삶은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예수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고난의 삶이었고 죽음을 향한 가는 삶이었어요. 자기 부인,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요구하신 것은 자기 부인의 삶이요 죽음의 삶이었던 거예요. 아멘. 근데 그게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불가능하지 않은 게 뭐냐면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영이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고 예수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살아내시는 거예요. 아멘. 그게 새 창조의 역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또한 지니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24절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새 창조되어진 거예요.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창조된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반응하셔야 돼요. 이 창조에 반응하셔야 돼요. 아멘. 골로새 3장 10절에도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 새 사람은 그 다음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져서 참 지식에 이르게 됩니다. 끊임없이 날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 창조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새 창조되어져 가는 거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죠. 오늘 그분이 또 말씀하신다고요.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새 창조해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 시간에도 우리에게 새 창조의 영이 임했어요. 아멘. 오늘 우리에게 목적지가 생기는 거예요. 맞아, 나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새롭게 새 창조되어져 가는 거란 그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날마다 우리의 소망과 고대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새 창조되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예수의 삶을 살기로 갈망하는 거예요. 예수를 가지고 땅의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기를 소망하고 그 영적인 싸움 우리에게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죠. 맞아요, 안 맞아요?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죠, 예수님이. 그죠? 우리가 반복적으로 죄를 져도 또 하나님 용서하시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한쪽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모든 죄는 다 끝났다. 우리가 계속 반복적으로 죄를 져도 괜찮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미 다 완성하셨다. 맞아요, 틀려요? 이거 맞아요. 근데 여러분 다른 게 있어요. 틀린 게 있어요. 뭐냐면 그런데 성령은 우리 안 오셔서 죄를 미워하세요. 죄 가운데 들어가기를 싫어하세요. 우리는 반복적으로 넘어져도 완벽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 나라 빼앗기지 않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반복적인 죄를 짓는 걸 싫어하세요. 그래서 내 마음에 성령의 마음이 부어지면 죄와 싸우게 돼 있는 거예요. 죄를 싫어하는 거예요. 죄에서 돌아서기를 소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삶을 요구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나도 주님 가신 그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고난의 길이고 그게 십자가의 길에도 주님 내가 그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고백은 우리 육신에서 나온 고백이 아니고 우리 자아에서 나온 고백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게 만드시고 그렇게 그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게 새 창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영이 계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체류된 삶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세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제는 내가 아니어야 돼요. 이제는 내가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제는 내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창조됐어요. 이제는 내가 아닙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사는 내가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아들의 믿음으로 삽니다. 고백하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살고 살아주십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어디까지 끌고 가냐면 갈라디아 4장 19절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나의 자녀 여러분, 나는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사역자의 비밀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심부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너무 큰 고통이라 해산의 고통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누리는 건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확인하게 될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길 바랍니다. 그냥 여러분 폼으로 계신 게 아니에요. 내 삶을 살아주시는 거예요. 나를 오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끌어 가신 거예요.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아멘. 여러분이 사랑 속에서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예수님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비밀이 뭐예요? 예수의 사랑을 점점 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을 수 있게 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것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 이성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 예를 들면 어떻게 나 같은 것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우리의 한계를 초월해서 역사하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예수의 사랑을 아는 자만 예수께 충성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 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대대로 영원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새 창조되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새 창조되어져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원어는 심장이라는 단어가 함께 있어요. 심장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예수의 심장이 내게 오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이 내게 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새 창조의 역사예요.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 더 풍성하게 되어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없이 지내며, 성령이 하신 일이에요. 우리를 흠없고 순결하게 만들어내시는 것, 죄와 싸우게 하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상으로 새 창조하세요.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게 예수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셨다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형상까지 도달하도록 하나님을 위한 계획과 목적이 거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0절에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주면 나도 용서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왜냐하면 용서하지 않으면 누가 역사해요? 사탄이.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그 미움의 배경이 누구라는 거예요? 사탄이라는 거예요. 사탄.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의 속셈을 아는 자는 용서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요. 여러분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우리를 보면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예수의 편지로 살게 하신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를 체혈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작성하는데 봉사였습니다. 그것은 먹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입니다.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가슴판에 쓴 것입니다. 우리 영에, 우리 가슴에 그리스도를 새겨 넣으신다는 거예요. 예수의 삶을 살도록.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역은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26절 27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끝없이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완전히 완성될 때까지. 완성되어졌고 완성되어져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배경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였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수만 가지 수천 가지 일이 일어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비밀을 누리는 자리까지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이게 성도의 배짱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그 그리스도의 형상까지 반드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게 새 창조의 역사예요. 그리스도 안에 이 새 창조의 역사는 매일매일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 오른쪽에 계시며, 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시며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여 주시고 예수의 삶을 살아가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새 창조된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예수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제는 내가 아닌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를 온전히 발견하고 누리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